안녕하세요. 커피나무설계실의 푸르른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토캐드 초보 실습 네 번째 시간으로 A03 도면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그리기 전에 제일 첫 번째 했었던 것 있죠? 초보 실습 1번 영상에서 보시면 옵션, 템플릿, 그 다음에 초보 실습용 도면 이런 거 다운받으셔가지고 세팅을 안 하셨다면 그걸 먼저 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AutoCAD를 실행시켜 주세요. 그리기 시작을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이렇게 보시면 템플릿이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도면이 이렇게 뜹니다. 마찬가지로 치수라든가 선, 볼트너트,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듬질 기호, 그리고 도면 용지 사이즈까지 다 표시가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작업을 위해서 먼저 저장을 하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탭에 가셔가지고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저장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버튼 클릭, 그리고 저장. 그리고 제가 만들어 드린 폴더 있죠? 여기 있는 것, cad 실습 결과물, 그 속에 A03번이잖아요. 그죠? 그럼 A03-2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장. 실습을 해야 되니까 실습 도면 불러오겠습니다. C의 커피나무설계실 초보 실습용 도면 있죠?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꾹 누르세요. 그리고 드래그해서 여기 시작 부분에 갖다 놓으시면 이렇게 열리거든요. 오늘 3번을 할 차례입니다. A03. 자, 요걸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카피, 그리고 우리 도면으로 가서 우측 공간에 적당한 곳에 컨트롤 V 해서 놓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도면을 한번 살펴볼까요? 위쪽에 글자가 써 있는데 T5로 되어 있네요. 아, 이건 두께가 5란 뜻이죠? 이 두께가 5다. 그리고 사각형인데 라운드가 네 군데 다 되어 있죠? 그리고 네 군데 모서리 부분에 원이 그려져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리기에 앞서서 먼저 치수를 재보겠습니다. 선형 치수로 시작하면 되겠죠? 선형 치수 클릭해서 왼쪽 그리고 오른쪽 클릭해 주시면 치수가 나오죠? 가로가 130이고 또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세로 치수 이렇게 클릭하시면 아, 세로는 46이네요. 46이면 센터는 23이겠죠? 반반이니까 일단 그렇게 알고 있고, 또 뭘 볼까요? 여기서 보면 이 원들 사이 간격이 필요하죠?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주시고 이 원의 센터, 그리고 또 이 원의 센터 잡아야 되겠죠? 원을 살짝 건드려 주시면 이렇게 센터 표시가 됩니다. 클릭. 했더니 30이라고 표시가 되죠.
자, 아직도 선형 치수 기입 계속하고 있고요. 스페이스바 눌러서 자, 원 살짝 건드리고 센터 클릭하셔가지고 밑에 부분이요. 클릭. 그 다음에 이 근처에 가서 클릭을 해주시면 8mm네요. 위쪽도 당연히 똑같을 건데 그래도 설계사들은 한 번씩 재보거든요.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센터와 끝부분 잡아주시고 봤더니 8mm예요. 똑같죠? 아, 치수가 하나 더 필요하죠? 이번엔 가로 치수가 필요합니다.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주시고 원의 센터와 제일 끝에 있는 이 부분 10mm죠? 아, 여기는 8mm, 여기는 10mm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끝으로 가볼까요? 여기는 어떨까요? 자, 스페이스바 센터와 요 벽까지 8mm네요. 여긴 10mm인데 여긴 8mm가 나왔어요. 틀리게 측정된 것은 없는데 이런 것은 맞춰줘야 되겠죠? 그러면 요 간격도 지금 똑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혹시 틀릴 수도 있겠죠? 한번 재보겠습니다. 스페이스바 그래서 또 센터를 잡고 여기 벽까지 8mm네요. 동일하죠? 센터와 센터를 재볼까요? 스페이스바 한번 누르게 되면 선형이 계속 이어지죠? 자, 살짝 원을 건드리면 센터를 잡을 수 있고 또 살짝 원을 건드려 보면 센터 나오죠? 클릭 했더니 지금 30mm가 똑같아요. 그럼 여기는 얼마일까요? 8mm겠죠? 8mm, 30mm니까 여기 8이죠? 8mm, 30mm니까 여기 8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간격은 얼마나 될까요? 스페이스바 눌러서 자, 이 원의 센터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원의 센터를 잡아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자, 이렇게 맞춰 볼까요? 112mm가 나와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알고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다시 반지름 재봐야 되겠죠? 어디요? 이렇게 모서리 부분이 보세요. R이 3으로 되어 있네요. R이 3으로 네 군데가 다 이렇게 돌아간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걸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ESC를 눌러서 치수 측정하는 것을 취소하고 130에 46이죠. 이 사각형을 그려야 되겠죠. 사각형을 그려도 되고요. 설계사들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틀릴 걸 대비해서 그냥 라인을 이용하거든요. 라인 L 스페이스바 해서 F8번 누르고 이렇게 좀 길게, 그리고 또 여기서 위쪽으로 한번 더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렸죠. 여기에다가 그대로 그려주면 되는 거죠. 먼저 130 가보겠습니다. Offset 130 엔터 이렇게 그려주고요. 위쪽으로는 아까 46이었죠. Offset 다시 한번 더 줄까요? Offset 46 엔터.
자, 이렇게. 물론 이거 귀찮으시면 그냥 사각형으로 그리셔가지고 폭파시키셔도 되죠. 사각형 어떻게 그리면 될까요? 사각형 찍고 이렇게 해서 130에 46 이렇게 했을 때 130이고 탭 46 이렇게. 그럼 위쪽도 제가 재보겠습니다. 130 맞네요. 이건 치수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필요없는 부분은 지워야 되겠죠? 얘는 그리려 그러면 깨야 되고요. 그죠? X 이렇게 눌러서 explode 시켜주시면 될 것 같고, 위쪽은 지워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되나요? trim이죠. TR 스페이스바 이렇게 따라가면서 쇽 지워주시면 간단하게 끝나죠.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지금 10mm하고 8mm 떨어졌어요. 그리고 8mm, 8mm 떨어졌네요. 이걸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우측에서 10mm 떨어졌죠? 그럼 offset 10mm 엔터. 자, 여기에서 10mm 떨어졌죠? 그리고 이쪽에서는 8mm 떨어졌는데 이렇게 삥 둘러가면서 8mm네요. 뭐 별로 볼 것도 없네요. 그죠? offset 8mm 한번 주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물론 이거 카피해서 해도 돼요. 그죠? 요 부분들을 하나 그려가지고 112만큼 카피를 해버려도 되겠죠? 제가 전전 시간인가 이거 보여드렸죠? 일부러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은 offset만 썼습니다. 그리고 한 개 더 치수를 측정해야 되는데 빼먹었네요. 지름 한번 재볼까요? 요거 선택해서 보니까 파이가 5.5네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5.5를 그려주면 되는 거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적당히 키워주시고 원 그리는 거니까 C죠? 서클, 자, 스페이스바 중심점 이렇게 교차점을 찍어주시고 D 엔터, 그리고 5.5 엔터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또 스페이스바, 자, 이렇게 교차점 선택하시고 스페이스바, 또 스페이스바 한 번 더 하겠다. 또 교차점 스페이스바. 요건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죠? 원을 그릴 때는 똑같은 치수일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교차하는 부분 잡으시고 스페이스바만 눌러주면 똑같이 들어간다. 이런 겁니다. 이것도 상당히 빠르죠? 여러분들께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까지 그렸고요. 이제 여기 라운드 부분을 표시해야 되는데 아까 보시면 여기가 3이죠. R이 3입니다. 3이니까 fillet 시켜주면 되겠죠? Fillet 해보겠습니다. FIL, 이 fillet이죠. Fillet인데 반지름이죠. 반지름 R 스페이스바 얼마를 줘야 되죠? 3 엔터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또 스페이스바 여기 찍고 여기 찍고. 그런데 제가 한 번씩 소개시켜 드리죠. Lisp을 쓰는데 예를 들어서 F3 하게 되면 라운드가 3이 잡혀요. 바로. 그래서 이렇게 찍고 찍고 하는 것은 똑같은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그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선들은 이제 필요가 없죠. 참조선이니까 지워버리고, 그러면 벌써 다 그렸네요. 그랬는데 이런 부분 센터라인이 필요하면 표시를 하겠는데 여기선 그런 게 전혀 없죠. 그래서 따로 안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렸죠. 여기 보시면 T5라고 되어 있죠. T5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데다가 T5라고 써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 5T짜리 하나 그려주셔도 되죠. 한번 해볼까요? 라인 해서 오른쪽만 그리지 말고 위쪽으로도 한번 그려볼까요? 여기서 F8번 켜있으면 이게 안 움직이죠? F8 이렇게 해서 위로 올리고 또 위로 올리고 라인을 하나 그려주시고 offset 5라고 했죠? offset이 5입니다. 5 엔터. 그리고 위쪽으로 하나 빼볼까요? 이렇게 됐죠? 트림 해보겠습니다. TR 스페이스바 해서 이렇게 지워주시고 이렇게 지워주셔도 되겠네요. 제가 다른 도면에서 우측으로 그렸기 때문에 이번엔 위쪽으로 그렸습니다. 그러면 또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 이런 건 안 그리나요? 이렇게 원 점선되어 있는 거. 현업에서도 이 정도는 다 뺍니다. 너무 단순한 도면이기 때문에 그렇게 그리진 않고요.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했으니까 저장을 해야 되겠죠. 여기 가셔서 오른쪽 버튼 저장 해서 A03까지 그렸네요. 그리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측정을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대로 그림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A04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